초코티백 스튜디오. What the heaven. 종구네요. 떡볶이 시 하필이면은 내 앞에 있네. 잡혔고. 보통 이러면은 사팩이 움직여줄 수 있는데 이거 봐. 좀 위험한데? 왜 이쪽으로 오셨습니까? 저는 정말 의아합니다. 이번 판 망했다고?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정말 까무짝 놀래버렸잖아. <laughs> 이러면 절대 못, 못 죽죠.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죠. 이쪽으로 올 수도 있는데. 그냥 말 끝나게 무섭게 바로 와버리기. 넘어가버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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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버리기. <laughs> 야! 하지만 글로 안 갈 거죠? 응, 넘어와 버렸죠? 응, 다시 넘어와 버렸죠? 아! 아니요? <laughs> 뭐야, 얘 안 갔네? <laughs> 갈 줄 알았는데. 돌아올 줄 알았는데 안 돌아오네. 안 돼! 아! 너무, 너무, 너무 나댔다. 아, 저기. Help me. <laughs> 아, 안 해줘? 아, 그래. 어, 싫어. 그만 와.
왠지 안 걸리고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, 판자 없어졌네. 섰나 보구나. 저러면 우리 할아버지 죽을 텐데. 어, 쉣. 이거 왠지 이거까지 수리하고 탈출 각 잡힐 것 같은 느낌인데요. 그 거기에서 이제 오는 이픽의 숭고한 희생을 보겠습니다. 아, 이 새끼야! 아, 그걸 터트리고 앉았네 그냥. 아, 아, 다 된 거를. 그럴 줄 알았지롱. 너무 아프지롱. 아, 이게 잡혔어, 제기를. 어, 왜 이렇게 거, 거리가 길어. 사픽 사픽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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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후! 지금 이거 같은데요? 이거 지금 달려가지고 무조건 수리하면은 난 산다? 상패 열었죠? 저도 열고요. 탈출입니다. 아, 우리 사픽에 대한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의미로 점수까지 갈, 먹고 가야 되기 때문에 치료까지 하고 깔끔하게.
가겠습니다. <laughs> 혼자만 살다니 같이 살았는데 저는 절대 혼자 살아남지 않아요. 팀, 팀을 버리지 않습니다. 수리하면은 난 산다. 구독과 좋아요는 티백이 우러나요.